오빠, 저번에 우리 downsizing 엔진 얘기하다가 엑스엠식스는 촬영을 했잖아요.
응? 아, 그렇지.
그때 말리부도 유명하다 얘기를 하셨었는데 그 차는 여기 서 있는 말리부보다 성능이 어때요?
어, 응, 응. 얘랑 비교해 봤을 때 다른 차야.
네. 아, 그래요?
이름만 같아, 내가 볼 때는. 왜냐하면은 풀 체인지란 말이야. 얘랑 디자인만 다른 게 아니고 걔는 엔진이 바뀌었잖아.
음,
그러니까 엔진까지 바뀐 거를 우리는 세대를 넘겨서 풀 체인지를 했다, 이렇게 부르잖아. 얘도 차 좀 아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중고차를 봤을 때 가성비도 괜찮고 차 잘 나간다, 막 이런 얘기가 있었던 모델이거든.
네.
근데 얘는 휘발유, 경유 두 가지 엔진이 있었어. 근데 휘발유보다는 그 당시에 경유가 인기가 많았어. 어, 얘가 생각보다 경유 엔진으로 타면은 연비가 좋았단 말이야.
음,
근데 downsizing 엔진 들어간 All New 말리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비는 얘기하는 차가 아니야.
네.
걔는 성능이야, 성능.
오,
성능이 딱 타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이 구형 말리부까지는 뭐 어찌됐든지 간에 얘가 쉐보레니까 미국 브랜드잖아.
네.
살짝 이제 미국 차 느낌이 나. 차 무겁고 딱 이제 바닥으로 깔리면서 뭔가 좀 안전하고 튼튼해 보이고, 그리고 실내에 뭐 옵션 뭐 그다지 별거 없고 그냥 기본기에 딱 충실하다, 이런 느낌으로 얘는 탔거든. 근데 All New 말리부 그 downsizing 엔진 들어간 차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독일 차 중에서 되게 잘 달리는 차들 있잖아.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비엠더블유 그런 모델들이랑 이 드라이빙 성능이 되게 좀 비슷한 것 같아. 특히 코너에서 그렇거든.
음,
그리고 직선에서도 비엠더블유가 밟으면 순간 팍 치고 나가잖아.
네.
근데 All New 말리부가 일 점 오 downsizing 엔진 들어간 그 차가 밟으면 갑자기 순간적으로 확 나가버린단 말이야.
우와.
그래서 아예 차 자체가 뭐 성능은 얘랑은 이제 비교할 게 안 된다. 어, 그냥 차가 아예 바뀐 거다, 이런 느낌이지.
음. 어, 진짜 성능이 괜찮아졌다.
음,
그러면 세금도 싸고 연비도 잘 나오니까 생각보다 진짜 더 좋긴 하네요.
음, 그렇지. 근데 All New 말리부가 물론 에스엠 식스 그 downsizing 엔진 들어간 차도 되게 좋은 차긴 하지만 엔진 씨씨가 얘가 더 작아. 에스엠 식스 downsizing은 천육백 씨씨잖아.
네.
그러니까 일 년 자동차 세금을 낼 때 아반떼 정도의 세금이 나오는 거야. 근데 All New 말리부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씨씨 엔진을 쓰거든. 그러니까 백 씨씨가 더 줄어들었잖아.
네.
걔는 아반떼보다도 세금이 더 싸. 그리고 공인연비 같은 경우에도 걔는 공인연비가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나올 거야. 그러니까 중형 세단인데 휘발유 쓰면서 그런 연비 없지. 근데 거기다 차도 잘 나가지. 코너도 잘 빠져나가지.
음.
엄청 좋아.
어, 진짜 좋다.
응.
그러면 지금 중고차 가격은 어떻게 돼요?
그 부분이 제일 좋지.
에스엠식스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아 너무 적당하다. 이러니까 인기가 많은 거잖아.
네.
근데 All New 말리부도 천만 원도 안 해. 한 칠백부터 구백 선? 요 사이만 줘도 천오백 씨씨 downsizing 엔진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오.
그러니까 가격도 중고차로 봤을 때 훌륭하지. 응, 응.
음, 어, 괜찮다. 그럼 오늘은 말리부, All New 말리부 보여주세요.
All New 말리부?
네.
천오백 씨씨로?
네.
그럼 내가 그 차를 보여줄게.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얘거든? 얘가 일 년 자동차 세금이 아반떼보다 싼 애야. 근데 차 사이즈는 딱 보면은 중형 세단이지. 그래서 세제 혜택으로 볼 수도 있고, 얘가 차 유지관리 상태가 지금 좋아. 이유가 일 인 신조란 말이야. 한 분이서 유지관리 해왔던 모델인데 차 깨끗하게 깔끔하게 운행했던 차고, 실내에 비싼 옵션이 얘가 두 가지가 있어. 백만 원 넘어가는 추가 옵션이 얘가 두 가지가 있단 말이야. 근데 그 두 가지가 다 들어가 있어. 그 옵션도 부족하지가 않아.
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가격이겠지. 칠백만 원대. 중형 세단이지만 세금 걱정할 필요 없는 쉐보레 All New 말리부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이천십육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칠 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일 인 신조로 한 분이서 유지관리 해오던 모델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쉐보레 All New 말리부 일 점 오 터보 엘티 디럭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일단 All New 말리부라고 하는 모델이 국내에서도 사실 인기가 아예 없었던 차는 아니에요. 도로에서 그래도 간간히 꽤 보이는 모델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모델이고, 얘가 실내에 비싼 옵션 중에 두 가지가 일단 첫 번째가 내비 패키지 비싸고요. 내비 패키지가 한 백만 원 정도예요. 그리고 드라이빙 패키지라 그래가지고 드라이빙 패키지가 한 백삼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이 두 가지가 가장 비싼 옵션 중에 하나인데 두 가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추가 옵션상 면으로 봐도 옵션 괜찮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일단 외관 디자인이 중형 세단 치고서 굉장히 좀 스포티하게 생겼죠. 안전성도 괜찮고 달리기 성능도 진짜 좋은 모델이고요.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제논 램프 보실 수 있고요. 엘이디 주간 주행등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앞쪽에서 전방 센서까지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다크 네이비요. 진한 남색으로 준비를 했고요. 실내 인테리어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 말리부도 실내 인테리어가 되게 고급스럽지는 않아요. 근데 딱 어떤 느낌이냐면은 얘는 신차 판매 가격이 굉장히 고가의 모델은 아니다 보니까 뭐 엄청 좋은 소재로 마감을 한다 이런 느낌보다는 실내 인테리어를 최대한 좀 깔끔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구나 이런 부분이 곳곳에서 좀 보이는 차량이고요. 말리부가 조수석까지 이렇게 전동 시트 들어가는 모델이 많이 없어요. 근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같은 경우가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가 들어가는 모델이고 무선 충전기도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차도 거의 혼자 운행을 했던 모델 같아요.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사용감이 크게 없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바닥 쪽도 딱 보시면은 엄청 깨끗하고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엔진의 사이즈만 작은 거지 차량의 실내 공간성은 그냥 일반 모델이랑 똑같아요. 널찍한 공간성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패밀리카로도 많이 선택이 되는 그런 모델 중에 한 대고요. 이 열도 시트 관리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트렁크 공간도 작지가 않아요. 여행용 캐리어 한 두 개 정도 넣고도 더 남을 사이즈의 괜찮은 공간성을 보여줄 수가 있는 차량인데, 확실히 저희도 차를 많이 보고 뭐 여러 대를 비교한 다음에 그 중에 가장 좋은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항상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 인 신조였던 차들이 이런 부분이 좋아요. 그러니까 차가 전반적으로 실내도 그렇고 뭐 어디를 본다라고 해도 소유자 변경이 여러 번 있었던 모델들보다는 차가 깨끗하거든요. 얘도 가격 대비 지금 외관이라든가 실내 컨디션은 굉장히 훌륭한 모델이고요. 자, 레터링은 순정 레터링 엘티라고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 차량이 그냥 일반 엘티 등급이 있고 엘티 디럭스 등급, 그러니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이 엘티 디럭스죠. 신차 판매 가격이 당연히 엘티보다 엘티 디럭스가 비싸고요. 실내 옵션도 더 많이 들어가는 등급인데 레터링만 엘티가 딱 붙어 있는 거고, 실제로 등급 세부 사항에서는 엘티 디럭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메모리 시트, 사운드 패키지, 전동 시트, 오토라이트, 스마트 하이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고요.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전후방 센서, 파킹 어시스트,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 무선 충전기, 엔진 스타트 버튼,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추돌 감지 센서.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십삼만 팔천삼십오 킬로미터, 십삼만 킬로미터대고요. 자, 요즘에 자동차뿐만이 아니고 어떤 소비를 할 때 좀 합리적으로 소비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면서 자동차로 봤을 때도 사이즈는 중형 세단이지만 엔진의 씨씨가 이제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그런 분들을 타겟으로 해서 요즘에 신차에서도 차를 많이 만들고 있는데, 이 올뉴 말리부라고 하는 모델이 가격 대비 성능도 좋고요, 안전성도 괜찮고 실내 옵션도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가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옵션이 괜찮은 차들이 나와요. 차량 가격은 칠백오십, 칠백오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